제가 5선 큰 정치인이 되면, 5선이면 큰 정치인이잖아요. 그냥 무슨 남들한테 대접받는 정치인이 아니라 정치적 역량과 정치적 네트워크나 정치적 파워가 그에 걸맞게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 그렇다면 제가 5선 큰 정치인이 돼서 보다 많은 일을, 보다 큰 일을 해서 보답하겠다. 그렇게 슬로건을 내걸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다 많은 일, 보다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큰 정치적 역량과 정치적 자산과 네트워크와 파워가 뒷받침돼야 되겠고, 그거는 뭐 제가 갖는 게 아니라 유성구민이 저한테 지금까지 4선에 이르기까지 만들어 주셨고, 여기 한 번 더 당선을 시켜주시면 5선 큰 정치인이 되고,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제가 지역에 또 국가에 보답을 하겠다, 이렇게 그런 생각이죠. 측에서 보면 PBS 제도는 당장 폐지돼야죠. 제가 전임 그 권선택 시장님 때부터 시장님하고도 의논을 했던 것이 트램의 본선에 지선을 연결하는 방식. 그러니까 이거는 트램은 지상 위에 선로를 놓는 거기 때문에 그 지선을 빼는 건 지하철보다는 훨씬 더 비용이 절감되고 쉽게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성, 전민, 구즉관평 4개 동에 트램을 놓겠다. 뭐 대략 예상컨대 중앙과학관, 국립중앙과학관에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이 지나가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도룡동으로 쭉 선을 빼서 하나는 전민동으로, 하나는 신성동으로 삥 둘러서 대덕 연구단지를 돌면서 나중에 구즉동, 관평동으로 이어지고, 그게 조금 더 연장이 되면 과학벨트가 들어서는 신동 둔곡지구, 좀 더 연결되면 청주공항, 국제공항까지. 그러면 엄청나게 대전 시민들, 뭐 전민동, 신성동, 구즉관평이라는 4개 동뿐만 아니라 대전 시민 전체가 말하자면 그런 과학벨트와 연결되고 청주국제공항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편의점이 좀 보장이 되겠죠. 실현되겠죠. 그런 차원에서 지금 제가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단순히 이제 신성동, 전민동, 구즉동, 관평동이라는 대중교통 사각지대를 해소한다는 그런 측면도 있고, 주민들이 편의를 증진시키고 그런 대중교통의 사각지대를 해소시키는 이점도 있을 뿐만 아니라 과학벨트, 대전이 갖고 있는 과학벨트와 청주국제공항, 이런 인프라를 또 충분히 활용하고 같이 번영 발전하는데 기재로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차원에서 저는 이것은 강력히 추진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